경전을 펴는 게송. 세상에서 가장 높고 매우 깊어 미묘한 법, 백천만겁 지나도록 만나 뵙기 어려워라. 내가 이제 보고 듣고 받아 지녀 외우오니 부처님의 진실한 뜻 알아지길 원하옵니다.
가난한 이가 와서 달라고 하면 분수대로 나누어 주라. 한 몸처럼 두루 가엾이 여기면 이것이 보시며 나와 남이 둘 아닌 것이 한 몸이다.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이 우리들의 살림살이 아닌가. 헐벗은 사람에게 옷을 줌으로써 왜 굴욕을 느끼게 하는가. 자신의 노동으로 옷을 살 돈을 벌도록 그들에게 일거리를 주라. 만일 고뇌에서 벗어나고자 한다면 만족할 줄 알아야 한다. 넉넉함을 아는 것은 부유하고 즐거우며 평온하다. 그런 사람은 비록 맨땅 위에 누울지라도 편안하고 즐겁다. 그러나 만족할 줄 모르는 사람은 설사 천상에 있을지라도 그 뜻에 흡족하지 않을 것이다. 만족할 줄 모르는 사람은 부유한 듯 하지만 사실은 가난하고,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가난한 듯 하지만 사실은 부유하다. 대규경과 마하트마 간디의 말씀과 불유교경의 말씀이었습니다. 이렇게 발원합니다. 내 마음에 우월과 열등의 감정이 사라지기를, 독단과 독선의 생각이 사라지기를, 밖으로만 치닫는 삶의 태도가 사라지기를, 그리하여 내 마음에 이웃의 마음을 경청하는 태도가 깃들기를, 하루에 한 번쯤은 내면을 들여다보기를 발원합니다. 이와 같이 발원한 공덕으로 모든 생명이여 평화로우소서, 자유로우소서.